수호자, 오늘 아침에 일어나 트러스트랜드의 잿빛 안개 너머를 혼자 바라보고 있었는데 기분이 이상하더군. 정의도 복수도 싫었네. 그녀는 돌아올 수 없어. 난 그저 지쳤고 싸우고 싶지 않았지. 그런데 그때 먼 곳에서 안개 속을 이동하는 그림자 군단에 떠밀려서 걷고 있는 포로들을 보았네. 난 내가 아니라 그들을 위해 소총을 들고 여기까지 왔던 것일세. 우린 싸워야 하네. 우리가 선봉대나 여왕 근위병 아니면 영웅이라서 그런 게 아니야. 아만다는 그랬을 테니까 그걸로도 충분하지.
그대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. 혈관에 뜨거운 불 같은 것이 흐르고 있다. 그건 승리의 짜릿함이겠지. 까마귀도 느낄 거다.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의 심장은 여전히 하나니까.
우린 많은 죽음을 보았네. 그러나 상실을 겪는 건 항상 힘들지. 홀리데이. 그녀는 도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희생했네. 어떤 의무나 상황 때문이 아니라 그저 해야 하는 그런 일이라고 믿었으니까. 하나뿐인 목숨을 우릴 위해서 기꺼이 바쳤네. 그리고 모두의 귀감이 되었지. 난 뭐라고 해야 할지. 아만다를 되찾을 수 있다면 나의 빚, 목숨도 내놓고 싶네. 전에도 애원했지만 다 헛된 희망이다. 모든 상실을 여행자는 침묵하지. 내가 이끄는 길은 죽음뿐이군. 케이드, 사피아, 하킴, 다 잃었네. 잊지 않겠다. 자랑스러운 아만다. 용서해라.
자발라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자가 있을까? 그는 살아가는 내내 많은 고통을 받았지. 우리는 마음을 열므로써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. 어둠 속의 목소리가 다가올수록 오직 소수만이 이 긴 여정을 함께 마무리하게 될 것이다. 여로는 길다. 성운의 소용돌이와 구름이 머리 위에 자리하듯이 견뎌내지. 이것은 우리의 특권이며 임무이자 저주다. 용기를 내라, 수호자. 우리가 함께 견뎌낼 것이다. 다 함께. 까마귀,
무슨 일이지?
너와 얘기하고 싶다.
시간 없다. 당신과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.
우린 모두 소중한 사람을 잃은 경험이 있다.
날 말하는 건가? 별로 슬퍼 보이지도 않던데.
나도 슬퍼하고 싶었다. 하지만 내 마음을 너무 단단히 쥐고 있다 보니 어느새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게 되었지. 네가 똑같은 실수를 하는 걸 보고 싶지 않다.
당신은 날 몰라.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.
난 우리가 슬퍼하는 방식을 안다. 거칠고 폭력적인 방식이지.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멀리하면서 그렇게 하면 그들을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. 하지만 그렇지 않아. 단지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거다. 그게 더 쉬우니까.
당신은 그녀를 몰라. 하, 이 상실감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.
그럼 그녀가 어떤 존재였는지 말해다오.
그녀는, 그녀는 햇살 같았어.
슬퍼해도 된다. 하지만 슬픔으로 벽을 쌓지는 마라. 고통스럽더라도 함께 이겨내도록 하자.
노력해보지.
넌 그럴 거다.